Yellow 퍼포먼스 비디오 현장에 와 있습니다.
네.
허리전에서 노란색이랑 네이비가 섞인 이쁜 의상을 입고 있어요. 뮤비에는 이제 안무가 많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이 안무를 잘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.
얘들아, 좀만 더 웃으면서 하자.
자, 가보겠습니다.
너의 미소를 처음 본 그날에 마음이 물드는 게 느껴졌어. 따뜻하게 날 불러주는 그 네 목소리에 하늘이 맑아진 게 느껴졌어.
정환아, 메시지가 되게 중요해. 얼굴 표정하고 얘 목소리 좀 기분이 좋아진 거야, 알았지?
맑아진 게 느껴졌어. 빰빰빰 빰빰. 이렇게.
따뜻하게 날 불러주는 그 네 목소리에 하늘이 맑아진 게 느껴졌어.
You know what it is? Yellow 이렇게 들어오라고.
예.
알지? 어.
제 파트에 포인트가 생겨서 역시 와이지네요.
익숙하지 않아 서툴렀던 날 네가 옆에 웃고 있어줬지.
포인트 안무가 없어 거기에.
네.
유후후후 이거 들자 그냥.
또 오랜만에 팬분들을 위한 선물 같은 앨범이기 때문에 총괄님도 그렇고 많이 신경 써주고 계십니다. 옐로우의 그런 분위기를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찍겠습니다.
또 이대로 너와 사랑을 계속.
오케이.
노란색으로 점점 물드는 듯한
조명이 포인트로 트메에게 따뜻한 감정을
드릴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
우리 애들.
어, 저 하나만.
야, 딱 하나만 준다요.
어. 배고프다. 지금 시간 저녁 일곱 시인데 네. 춤추니까 배고파요. 가보겠습니다.
딱 세 번만 더 찍을 거거든. 그러니까 지금처럼 되게 신나게 하면 돼, 알았지?
끝나가니까 기분 좋아졌어.
됐어. 나의 사랑의 계절 내 맘 색깔은 yellow yellow yellow.
자, 가보겠습니다.
Yellow 퍼포먼스 비디오 촬영이 드디어 종료가 되었습니다.
아, 근데 진짜 재밌었어요.
화이트 호리존에서 촬영해가지고 깔끔하게 나온 것 같아서 많은 분들이 또 좋아하시지 않을까.
네네.
트레저 메이커 여러분, 트레저 Yellow 그리고 스페셜 미니 앨범 Pleasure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트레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우리 사랑은 계속해서 yellow.